혹시 운전 중 핸드폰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? 생활스토리 초강력 차량용 핸드폰 대시보드 거치대는 강력한 부착력과 안정성을 자랑하여 운전 중에도 핸드폰이 흔들리거나 떨어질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간편한 설치와 견고한 고정력으로 스마트폰을 안정적으로 잡아주어 내비게이션, 음악 재생, 통화 시 편리함을 극대화합니다. 또한 깔끔한 디자인과 뛰어난 내구성으로 차량 인테리어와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다양한 크기의 스마트폰에 호환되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운전의 안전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챙기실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안전하고 편리한 운전을 위해 지금 바로 선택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